여러분 안녕하세요. 화성시미디어센터 강사 황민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슬로모션 촬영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하는데요. 슬로모션 촬영이라는 건 여러분들의 스마트폰에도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는 손쉬운 촬영 기능입니다. 그렇다면 왜 굳이 이 손쉬운 촬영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하느냐? 그것은 이 슬로모션 촬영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여러분들이 만들어 나갈 영상 결과물에 대한 퀄리티가 달라지기 때문에 한번 알아보고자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스마트폰에 들어가 있는 슬로모션 기능이라는 건 여러분들 그냥 일반적인 촬영 모드에서의 결과물보다는 퀄리티가 좀 떨어지는 것은 사실이에요. 왜 그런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어떤 이미지를 촬영을 해야 슬로모션 영상이 효과적일 수 있는지를 한번 제가 찍은 이미지 결과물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면 훨씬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 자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제가 앞서 이제 타임랩스 촬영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일단 이 슬로모션도 기본적으로는 프레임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영상 결과물입니다. 프레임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한 장의 이미지고요. 이 이미지가 24장에서 30장 정도가 1초에 들어가면 그것이 영상 이미지로 움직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타임랩스 같은 경우는 1프레임에서 2프레임 사이에 1초에 들어감으로써 고속으로 촬영이 되는 거고요. 슬로모션 같은 경우는 그 반대로 프레임의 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슬로모션 이미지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핸드폰에는 기본적으로 이제 슬로모션이 작동이 된다면 120프레임에서 240프레임으로 촬영이 되면 슬로모션 이미지를 남기게 돼요. 그렇다는 건 1초에 240장의 이미지가 만들어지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기술의 한계에 의해서 아직까지 스마트폰에서는 240프레임이 최고 화질로는 촬영이 되진 않고 압축된 결과물로 사용이 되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만큼 1초 안에 담겨지는 용량이 너무나 많아지기 때문에 그 용량을 감당하기 위해서 일부러 한 장 한 장 이미지의 퀄리티를 낮춰서 촬영이 되는 거라 이거는 아무래도 조금은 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은 이제 좋은 퀄리티의 슬로모션 촬영을 하기 위해서 지금 여기 앞에 나와 있는 캠코더로 촬영을 하는데요. 자, 이 캠코더는 이제 소니에서 나온 AX700이라고 하는 핸디캠이고요. 여기 보여주면 보는 것과 같이 4K라고 써져 있죠. 근데 아쉽게도 슬로우 모션으로는 4K가 지원은 되지 않습니다. 그 부분은 굉장히 아쉬운 편이고요. 그래서 이 4K 성능은 최대 30프레임까지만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최신으로 나온 영상 장비들 같은 경우는 최대 60프레임까지 4K로 지원이 되는 걸로 알고 있고요. 아마도 추후에 나올 이제 기계들은 4K로도 120프레임까지는 촬영이 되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녹화 설정을 들어가서 어떻게 변형을 시켜야 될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 우리가 이제 한번 살펴봐야 될 것이 파일의 형식과 녹화 포맷을 살펴봐야 합니다. 파일 형식을 먼저 들어가 보면, 자, 여기 4K랑 HD 이렇게 두 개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단 최고 화질인 4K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4K를 누르면 예, 완료됐다고 나오죠. 그렇게 한 다음에 녹화 포맷에 들어가 보면, 자, 제 카메라 같은 경우는 4K로는 30프레임과 24프레임까지 만들 수 있다라고 써져 있죠. 그래서 4K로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슬로우 모션 촬영으로는 진행을 하기 어렵고요. 자, 그러면 다시 되돌아가서 HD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꿔졌죠. 그리고 녹화 포맷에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 들어가 보니까 아까보다 설정이 훨씬 많아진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죠. 자, 여기 24프레임부터 30프레임, 60프레임, 120프레임까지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슬로모션 촬영을 하기로 했으니까 120프레임으로 설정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세팅은 끝났고, 지금 이제 FHD로는 120프레임까지 가능하지만, 이 카메라 같은 경우는 최대 900프레임 이상의 슈퍼 슬로우 모션도 탑재는 되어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처럼 이것도 슈퍼 슬로우 모션을 하게 되면 화질이 저하되는 현상이 벌어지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고화질의 영상 이미지를 원해서 그 기능은 쓰진 않고 있고 120프레임 슬로우 모션으로만 현재는 만족하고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 현재 촬영한 이미지들을 가지고 이제 설명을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 지금 좀 전에 저희 집 근처에 있는 강가의 물을 촬영을 해봤습니다. 한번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물이 흐르는 거 보이죠? 잠시만 소리가 들리면 방해가 될 거니까 소리를 줄이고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평범하게 그냥 흐르고 있는 강가의 물줄기를 느낄 수 있는데요. 이거는 아까 저희가 설정을 했었던 것과 같이 120프레임의 결과물로 찍은 이미지입니다. 이렇게 볼 때는 전혀 달라진 걸 못 느끼시겠죠? 하지만 엄연히 1초에 120프레임의 으로 찍혔기 때문에 이거를 슬로우 모션을 걸어주면 이제 느리게 움직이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건 설정을 어떻게 하냐? 이대로는 할 수 없고 여기 보이시는 이 속도를 조절하는 듯한 마크에 한번 눌러주시면 여기 fast, slow, normal과 같은 여러 설정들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슬로우가 있죠. 슬로우를 50%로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배로 느리게. 자, 두 배로 느리니까 영상의 길이가 늘어났죠. 한번 플레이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보다 좀 느려진 거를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 결과물은 Full HD의 이미지 결과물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스마트폰으로 찍은 결과물보다는 굉장히 고화질의 슬로우 모션을 얻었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조금 더 느리게 해볼까요? 25%까지는 해보겠습니다. 더 늘어났죠? 자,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훨씬 더 느려졌죠? 자, 이렇듯이 120프레임으로 찍으면 엄청나게 느린 이미지 결과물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보니까 지금 현재 속도를 25%로 느리겠는데 10%까지 느리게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10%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한번 어떤지 느낌을 보기 위해서. 자, 10%까지는 좀 다소 무리가 있는 거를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이게 좀 화면이 좀 끊기긴 하지만 이 정도 느낌까지 필요로 하신다면 저는 사용을 해도 충분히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다른 이미지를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아쿠아리움을 갔다 왔는데 아쿠아리움에 있는 벨루가를 제가 최근에 촬영을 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여기 벨루가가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이 벨루가의 움직임을 슬로우 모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쯤에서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자, 어떠신가요? 뭔가 훨씬 몽환적인 느낌이 들지 않나요?
굉장히 저는 이 이미지를 보면서 뭔가 굉장히 아름답다라고 느껴지기도 하고요. 신비롭다는 느낌마저 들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슬로모션 촬영을 할 때는 이렇듯이 우리 눈에 일상적으로 보여지는 이미지지만 급속하게 속도를 느리게 함으로써 완전히 낯선 체험을 할 수 있게 할 수 있는 대상을 촬영하면 가장 효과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듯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러한 캠코더를 통해서 좀 고화질의 효과적인 슬로모션 이미지를 얻어냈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여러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휴대폰으로 슬로모션을 촬영을 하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제가 핵심적으로 하고 싶은 거는 뭐 장비가 좋아야지 슬로모션 영상을 멋진 걸 찍을 수 있다라는 걸 얘기하고 싶기보다는 어떤 대상을 찍을 때 효과적일 수 있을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령 예를 들자면 격렬한 안무를 추고 있는 댄서를 춘다거나, 댄서의 영상을 찍는다거나, 혹은 눈이 오는 장면, 혹은 비가 오는 장면, 저처럼 물줄기가 흐르는 영상들을 한번 찍어 보시면 내가 평소에 느꼈던 그 아름다움의 감정이 훨씬 더 증폭돼서 받아들여질 수 있는 결과물을 얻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몇 개의 슬로우 모션 이미지 예시들을 더 보여줄 테니까 그걸 보시면서 나는 어떤 슬로우 모션을 찍으면 멋있을 수 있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